헌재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. 하루에 많게는 증인 네 명을 불러 집중 심리할 계획인데요. 빠르면 이월 안에 결론이 날 수도 있습니다. 유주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헌법재판소가 다음 달 육 일부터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변론을 오전 열 시에 시작합니다. 그동안 오후 두 시에 시작하던 일정을 앞당긴 겁니다. 증인도 하루에 여러 명 불러 빠르게 신문을 이어갈 계획입니다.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은 사 차 변론까지 열렸고 다음 달 십삼 일까지 일주일에 두 차례씩 심리가 진행됩니다. 오는 십일 일 칠 차 변론에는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, 신원식 국가안보실장 등 네 명의 증인이 한 시간 반 간격으로 출석할 예정입니다. 헌재는 오늘 신원식 실장을 포함해 김용빈 중앙선관위 사무총장, 조태용 국정원장을 증인으로 추가 채택했습니다.
원장인 저한테 보고했느냐, 저한테 보고하지 않았다는 말씀을 제 명예를 걸고 다시 한번.
아직까진 이월 십삼 일까지 변론 기일이 잡혀 있는데 증인 신문을 빠르게 마칠 경우 이르면 이월 말에서 삼월 초 선고 결과가 나올 거란 관측도 있습니다. 윤 대통령 측은 부정선거 의혹 검증 절차도 요구했지만 헌재는 특별한 근거가 없다고 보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은 십칠 차 변론까지 마친 뒤 구십일 일 만에 파면이 선고됐습니다. 채널A 뉴스 유주은입니다.